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삼성전자를 둘러싸고 여러 전망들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자, 개인 투자자들은 작은 소식 하나하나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은 안 하셨으면 합니다. 자, 큰 그림을 보고 이 삼성전자가 만들어가는 그림이 옳은 방향인지, 미래의 가치에는 부합을 하고 있는지, 지금도 반도체 세계 1위의 기업이지만 앞으로도 그 자리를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사업에서의 전망도 밝은지 등 이렇게 삼성전자가 추구해 나가고 있는 방향성을 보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생각하는 삼성전자의 미래는 무척 밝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물론 삼성전자보다 더 큰 수익이 나는 그런 종목들도 나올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도 삼성전자는 정체되어 있는 반면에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눈에 띄죠. 하지만 이 장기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안정적으로 꾸준한 배당과 성장성까지 갖춘 그런 기업은 삼성전자라고 부정하시는 분은 아마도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노후 자금으로 쓴다고 생각을 하고 모아가야 할 주식은 삼성전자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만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각자의 포트폴리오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을 가장 높게 그리고 가장 길게 가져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이죠. 김기남 부회장이 이 삼성전자의 주식을 1만 주 추가로 매수했다는 기사를 봤는데요. 자, 그분은 이미 이 삼성전자 주식을 20만 주나 가지고 있죠. 이번 추가 매수로 인해서 21만 주로 늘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삼성전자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이 추가 매수로 드러낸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큰 돈은 없어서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삼성전자를 조금씩 추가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이 조금씩 늘어가는 수량을 보면 뿌듯합니다. 특히 주가는 횡보를 하고 있지만 최근에 흘러나오고 있는 삼성전자 투자와 관련된 소식을 보면 조만간에 정말 큰 거 한 방 터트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자, 삼성전자가 올해 투자 계획을 조만간 발표할 것 같은데요. 최소 70조에서 최대 140조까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현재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금액은 한 100조에서 120조 정도가 되죠. 올해 140조 투자 계획을 밝힌다고 해도 이 한 번에 투입되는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문제될 건 없어 보입니다. 먼저 미국 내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자면, 자, 작년부터 계속 흘러나왔었죠. 미국 내에 이 추가로 공장을 증설할 텐데 어디에 대해 지을 것이며 세제 혜택과 같은 인센티브는 어떻게 조율할 것인지를 이 미국 주정부와 계속 협상을 벌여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 20조 원은 확정이 됐죠.
언론에서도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 얘기인데요. 자, 발표 시기를 두고 조율 중인 것 같습니다. 올 상반기에는 이 투자 계획을 확정 발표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유력한 시기는 한미 정상회담 전후가 되겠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반도체 쇼티지 이슈가 있기도 하고 반도체 세계 1위의 기업인 우리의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충분히 다뤄질 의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상황이 상황인 만큼 기분 좋은 회담을 이끌어낼 수도 있고 협상은 아니겠지만 이 반도체 투자 결정으로 이 미국은 백신을 좀 더 빠르게 지원하는 등의 그런 좋은 그림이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미국 투자에 이어서 국내에서도 활발하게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에 P2 라인이 마무리가 되고 정상 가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이어서 P3 라인에 대한 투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P3 라인은 현재 외부 공사가 진행 중인데 올해 마무리가 되면 내년부터 장비가 반입이 되고 시험 가동까지 거쳐서 빠르면 2022년 말이나 2023년부터는 양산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P1 라인과 P2 라인에 각각 30조 원 정도가 들어갔는데요. 자, 이번에 공사 중인 이 P3 라인은 P2 라인의 1.75배 정도라고 합니다. 단순 계산을 했을 때 30조에 1.75배니까 52조에서 53조 정도가 들어가는 꼴입니다. 자, 여기서는 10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과 관련된 이 반도체가 더 많이 생산이 되게 될 텐데요. 자, 필수 장비죠. 네덜란드의 ASML의 EUV 극자외선 노광기가 현재보다 더 많이 도입이 되어야 될 텐데, 이 노광기는 한 대당 1,500억 원에서 2,000억 원을 호가하는 고가의 장비입니다. 이 장비의 도입 수량에 따라서도 이 전반적인 투자 금액의 오차는 생기게 되겠죠. 적게 잡아도 최소 50조는 일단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도 미국과 한국 내 투자 금액을 합치면 최소 70조 원 정도가 됩니다. 자, 우선 이 금액만으로도 올해 TSMC의 투자 계획 발표 금액보다 훨씬 더 앞서게 되는데요. 자, 삼성이 이 파운드리에서 TSMC를 따라잡으려면 이 정도의 과감한 투자는 있어야 한다고 보는데, 자, 역시 규모의 경제를 강조하던 삼성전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삼성의 이런 공격적인 이 투자를 지원하는 반도체 특별법도 곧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미국과 이 한국에서 모두 투자하기 좋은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올해 삼성전자의 투자 마지막 퍼즐은 바로 M&A인데요. 자, 삼성전자의 인수합병설은 꽤 오래전부터 흘러나왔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올해 1월 달에 이 삼성의 컨퍼런스 콜 이후로 좀 더 구체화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컨퍼런스 콜에서 3년 내에 의미 있는 이 인수합병을 전략적으로 추진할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삼성의 M&A 건이 좀 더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대상은 단골 손님인데요. 네덜란드의 NXP 반도체입니다. 최근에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과 맞물리면서 더욱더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최근에 JP모건에서도 삼성전자의 NXP 반도체 인수설에 대해서 언급을 할 정도로 어느 정도는 진전이 되고 있는 듯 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현재 차량용 AP인 엑시노스 오토를 만들고 있죠. 거기에 더해서 2017년도에 인수한 차량용 전장업체인 하만이 있는데요. 자, NXP까지 인수를 하게 된다면 이 앞으로 전기 자율주행차 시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핵심 라인을 한 번에 손에 넣게 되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하만도 아직까지는 포텐이 터지지는 않았는데 앞으로 전기 자율주행차 시대가 성큼 다가온 만큼 자, 그 성장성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미 차량용 AP와 인포테인먼트 분야에서 강자인 이 NXP까지 얻게 된다면 정말로 천군만마를 얻은 것일 텐데요. 사실 좀 불안하기도 한 것이 지난 2018년도죠. 퀄컴이 50조 원 규모로 이 NXP 반도체를 인수하려고 하다가 한 차례 무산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기업을 인수하려면 이 한국과 미국, 일본 등 이 주요 9개국의 반독점 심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자, 그 당시에는 중국이 엎어버렸죠. 그래서 인수가 무산이 됐었는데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이 미국과 중국인데 일단 미국은 우호적일 것 같습니다. 미국 내 삼성의 이 공장 증설권도 있기 때문에 윈윈하는 차원에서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정말 문제는 중국이죠. 이번에도 혹시 몽니를 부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하지만 최근에 이 반도체가 부족하기도 하고 삼성전자 중국의 시안 공장에 반도체 공장 증설권도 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지만 삼성이 중국도 설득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인수 시기의 문제이지 인수가 완전 불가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차량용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몇 개가 있는데요. 독일의 인피니온과 미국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스위스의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일본의 르네사스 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현실적으로 인수가 가능할 것 같은 업체가 바로 NXP인데, 자, 그래서 인수설이 계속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예상되는 인수 금액은 현재 NXP 반도체 시가총액이 한 51조 정도가 됩니다. 몇 년 사이에 정말 많이 올랐는데요. 통상적으로 이 시가총액의 10% 전후로 높게 인수금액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60에서 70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성의 실탄은 충분한 상황이죠.
자, 문제는 인수 금액보다 이 결정권자의 부재인데 이재용 부회장이 현재 구속된 상태죠. 그래서 이 최근에 반도체 투자를 비롯해서 인수합병의 속도가 늦어지고 있다는 평가도 있는데요. 자, 오늘 경제 5단체장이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 건의서를 정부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자, 반도체 산업과 관련해서 이 총수의 부재로 인해 투자와 결단이 늦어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반도체 산업 전반에 걸친 악영향을 우려한 것인데, 자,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국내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유엔이 선정한 세계 100대 다국적 기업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자, 매출과 자산, 고용 등의 이 해외 비중이 61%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삼성전자는 국내용이 아닌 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성장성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정말 신경 안 쓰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그런 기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주춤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삼성전자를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부를 해보면 내가 투자하는 기업에 믿음이 생기게 되고 최근처럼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할 때도 걱정 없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기도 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